시흥더원 대 포원마루, 포원마루 대 시흥더원 17점 단세트 진행합니다.
김성희 심판위원장님. 김성희 심판위원장님한테 얘기 들었고, 김성희 심판위원장님께서 저한테 전화 와서 형님께서 서울에다가 요청을 해가지고 다시 역으로 우리한테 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도와드린 거니까 저는 감사드린 건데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 도와드린 건데 감사드린 건데 그런 부분이 지금 서울에서 역으로 떨어져 경기로 떨어져 지금 여러 가지 목적이 생각이 돼가지고 그 부분에서 시추가 어떻게 연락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루트를 잘못 그 부분은 잘못된 거잖아요. 그 부분이 바로 루트가 경기도도 있는데 어떤 루트가 누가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어차피 심판에도 회장님이 더 또 따로 또 계속 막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심판을 하겠 구해달라고 얘기했던 부분인데 회장님도 계획가 엄청 달리니까 얘기를 하신 거고, 근데 제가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회장님이 구하신 회장님이 또 연락을 하신 거고 형님한테. 근데 하신 그 부분은 뭐 도움 요청 주신 건 감사드린데 그 부분은 경기도 족구협회도 있는데 어떤 누가 얘기하는지 전 잘 몰라요. 근데 시작점이 형님께서 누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그 부분 이상하게 간 거죠. 그 루트는 누가 했는지 잘 모르겠다고. 근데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경기도에 대한 이게 되는데 이상하게 거꾸로 돼버려가지고 이게 저도 이상한 사람 되고 다 이상한 사람 된 거예요, 결론은. 근데 그 연락처를 주셨을 때 경기도에서 끝났으면 끝날 얘기인데 서울에 누가 뭐 안 돼서 뭐 연락을 했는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고요. 근데 시초는 형님이시라서 이제 형님한테 이게 하소연한 것뿐이지 뭐 칼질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뭐 도움 주셔서 감사드리는데 칼질하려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그것 때문에 솔직히 제가 죄송합니다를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니 뭐 경기도 심판한테도 죄송하다고 얘기하고 여러 사람들 다 죄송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도움이 했을 때 경기도가 있는데 서울을 신청한 부터 잘못된 부분이고, 그러니까 어차피 그거는 형님이 도움 주시려고 해서 그 사람한테 연락한 거잖아요. 형님이 그 사람한테 연락, 안산 그 사람한테 연락하신 거잖아요. 아니요. 안산 그분한테 연락을 하신 거잖아요. 형님 지인이 그러니까 잘하시니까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초에는 형님 지인이잖아요. 그 지인이 서울에 하든 뭐하든 잘못된 부분인 거죠, 그거는. 아니, 잘못된 부분이잖아요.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부분이 잘못됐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 부분도 형님이 또 하는 거예요. 형님 지인이 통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왜냐면, 아니, 제가 지인이 제가 잘못했으면 그 사고 인정해야죠. 시작점부터 서울에다 예직하는 것도 잘못된 부분인데 그 지인이 잘못된 거는 어차피 형님을 통해서 전화가 된 거고 심판을 요청한 건 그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 따로 있다는 게 아시는 분인 거예요? 그냥 누군데요? 근데 어차피 형님이 아는 지인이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요청한 말이 누구한테 나왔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데 저희는 제가 연락한 사람 아무도, 저는 다른 분 연락해서 루트도 해서 한 건데 제가 심판을 구한 건데 누구한테 얘기 나왔냐고. 그러니까 그거를 형님께서 누군가 형님 지인이 누구 어떻게 아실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이 나오신 거잖아요. 저는 다른 사람한테 얘기한 적이 없다니까요. 저는 제가 알아서 심판을 제가 구한 거고 내부는 제가 알아서 구한 거예요. 형님만 얘기하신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경기도 심판위원장님하고 얘기 듣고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거 컨트롤하라고. 안산 그분이 구한 게 아니고 제가 따로 내부를 따로 구한 거라고요. 그분이 구해준 게 아니라고요. 김성 심판이도 구해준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엄청나게 말이 많았는데 서울의 심판을 얘기한 거는 그 루트는 누가 얘기했는지도 얘기를 해주세요. 근데 그 부분도 형님이 아시는 지인이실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지인이면 형님 루트에 대한 지인인 거잖아요. 제 지인은 아닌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친하든 안 친하든 어차피 형님께서
야, 조금만 촬영하자. 형은 회사가
회장님이 하셨다고요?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회장님이 그러면 왜 형님한테 그러면 서울에서 심판 요청했냐고 그 얘기를 왜 해요? 회장님이 하셨으면 왜 형님한테 서울에다가 요청했냐고 그 얘기를 왜 하냐고. 저는 그게 의문인 거잖아요. 아니 그냥 회장님한테 통화해볼게요. 아니 중요한 거는 어차피 도움 주시려면 이해했어요. 그냥 근데 이제 다 끝났거든요. 이제 어떻게든 뭐 잘 뭐 도움 주셔서 감사드린데 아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질책하려고 하신 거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이렇게 너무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린 것 뿐이고 이렇게 기분 나빠하면 죄송하고요. 더 이상 뭐 제가 뭐 더 말씀드릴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그 심판 요청도 회장님한테 제가 뭐라 하겠습니다. 회장님한테 따로 연락을 드리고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기분 나빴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니 저는 더 꼬치꼬치 캐묻고 싶진 않고요. 결론은 대회는 잘 끝났기 때문에 뭐 기분 나빠졌다면 죄송하고요. 그런 의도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이렇게 도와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뭐 다음번에 기회 되더라도 뭐 따로 연락 제가 심판 요청을 안 할 거고요. 이제 심판 요청 때문에 또 엄청나게 그것 때문에 말이 힘들었는데 그거는 뭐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아무튼 도움 주셔서 죄송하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제 끝나셨죠 이제. 네, 고맙습니다. 아, 나 이상한 전화해가지고. 아, 또 뭐 회장님이 서울에다가 심판 요청했다고 막. 어? 아, 거기 자기 왔는데, 아, 자기한테 협의됐다고. 그랬더니, 아, 그 서울 심판 요청하고 막 힘들었다고 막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안 그래도 했거든요. 회장님하고 했는데. 아이, 심판 서울에다 요청하셔가지고 곤란했다.
그 얘기했더니 아, 뭐 내가 한 게 아니라고. 그거 아니면 지인은 아니면 그 지인이 누구야? 그 회장님이래요. 회장님이 왜 형님한테 다시 또 왜 서울시판에 어떻게 그 얘기를 하냐고. 아, 그게 아니고 뭐 계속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그 심판이 누구냐고요. 아, 말해줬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끝나는 거야, 지금? 가서 우리한테 비교해서 누구 아, 몇 경기죠? 7경, 이제 1쿼터에서 할 건데? 그 다음 경기 중탄. 아, 다음이네. 다음.
17대 16으로 포원마루가 시흥더원을 이겼습니다. 경기 마치겠습니다.